겉옷이라도 만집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의 크기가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의 크기. 이 소망의 크기가 어떠한가에 따라서 믿음의 행동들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소망의 크기가 얼마나 크십니까? 소망이 큰 사람은 믿음의 행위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향한 소망의 간절함을 가졌던 두 사람의 모습을 기록해 줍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크기가 어떠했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나의 믿음의 크기는, 내 소망의 크기는 어떠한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요즘은 자기주도 학습, 학생들은 자기가 주도적으로 자신의 모든 일상들 그리고 공부 계획들을 스스로 해 나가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자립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스스로 잘할 수 있다면 자신의 삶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대학에서는 좋아하고 앞으로도 학교 공부도 잘할 수 있는 학생이라 여기고 뽑는 거죠. 그런데 스스로 자기의 삶을 잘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이라는 것을 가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이 가진 믿음이 어떨까? 누군가에 의존하고 누군가를 의지하고 하는 것들을 쉽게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모든 것을 하는 사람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 다른 사람을 믿는다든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맡기고 의지한다든지 하는 것을 잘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스스로 잘하고 나머지를 맡기는 정도 되겠죠. 그러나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시작부터 어느 정도 100%, 그 중에 50%는 내가 할 수 있고 나머지 50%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100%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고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나 자기 주도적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남에게 신뢰하고 맡기고 의존하는 것을 별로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 믿음을 가져도 이 믿음의 삶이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알아서 하고 나머지는 하나님 앞에 맡긴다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처음부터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주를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는 한 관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관리. 이 관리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오늘 성경은 이 관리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관리가 어떤 믿음을 소유하고 있었을까? 이 관리가 지금 어떤 일을 경험했는가 하면 자기의 딸이 죽었습니다. 자기의 딸이 죽었다는 것을 이 관리가 자기 딸이 죽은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와서 간청하고 있는 거예요. 죽었는데 예수님께 나와서 간청하고 있어요. 죽은 딸을 위하여 예수님께 나온 사람이 바로 이 관리입니다. 이 관리의 믿음의 크기가 어느 정도였을까? 여러분, 어떤 믿음이었을 거라고 여겨지십니까? 우리 같으면 죽은 딸을 놔두고 예수님께 나아갈 수가 있을까? 물론 오늘 마태복음은 이렇게 기록하지만 다른 공관복음 있죠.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은 이 딸을 둔 관리 아버지가 예수님을 찾아올 때 아픈 것을 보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내 딸이 곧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와서 고쳐주십시오. 이 기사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마가나 누가의 기사나 이 마태의 기사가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한 이야기인데, 마태는 오늘 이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죽은 아버지의 딸을 본, 죽은 딸을 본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때문일까? 의도가 있을 거죠. 어떤 의도일까? 이 아버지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믿음. 어떤 믿음이었을까? 이 아버지의 믿음의 크기가 과연 어떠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아버지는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 지금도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죽으면 끝났다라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삶이 끝났다라고 여기고 있죠.
그러나 이 아버지는 그 끝났다라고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끝난 것이 상식이라고 한다면 이 아버지는 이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을 예수님께 보여준 겁니다. 사람들이 죽었으니 이제 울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와서도 고쳐준다, 예수님이 와가지고 그 집에 들어가서 고쳐주겠다 해도 비웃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그렇게 알고 있었으니까. 죽음은 끝이다라고 여긴 그 자리에서 아버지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여기고 예수님께 나왔고, 예수님 역시 죽음이 끝이 아니다라고 그 집에 찾아가서 그 소녀를 살려냈습니다. 그러면 이 아버지의 믿음, 이 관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는가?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상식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최소한 기본적인 상식이 있어야지만 얘기가 통한다고 그러고, 그런 사람이 좀 지식인이고 또 좀 보기 좋은 사람이다 여기죠. 상식 이하의 사람과 상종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 사람들의 삶입니다. 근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 사실 상식 정도가 아니라 그 상식을 뛰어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을 아버지가 보여줍니다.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딱 두 가지를 공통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이기시는 분이시다. 이유는 그분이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다. 죽음을 이기시는 예수 그리스도. 또 한 가지는 죽음이라는 것이 끝이 아니라 자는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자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에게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에게 죽음이라는 것은 끝이 아니라 잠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죽음이라는 것과 자는 것과의 차이가 뭘까요? 외형적으로는 아무것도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그죠? 여러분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잠자고 있는 그 모습을 보십시오. 그러면 뭐 별반 다른 게 없어요. 똑같아요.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누워만 있는 거예요. 죽은 사람과 똑같아 보여요. 그런데 이 죽는 것과 자는 것이 다른 이유는, 죽는 것은 그대로 누워 있지만 잔다라는 것은 깨어날 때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깨어날 때가 있다. 그래서 성도들은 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인류는 지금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때 깨어나게 됩니다. 깨어나게 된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은 결코 끝이 아니고 잠자는 것과도 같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아버지의 믿음은 상식을 뛰어넘는 그 죽음이라는 그 커다란 장애를 뛰어넘는 믿음을 지금 예수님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셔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주를 위해서 죽는 것은 그것은 곧 사는 것이다 라는 거죠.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하는 말씀을 주님이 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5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은 나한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표현이에요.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죽고자 하면 그는 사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하여 제 목숨을 버리는 자는 얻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그 생명 앞에 나와서 간구하는 그 아버지의 간청을 예수님이 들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생명이시니까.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그 집으로 가자라고 얘기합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이 딸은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아버지는 그 죽은 딸을 놔두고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상식 바뀌죠. 그러나 믿음은 이것을 뛰어넘는 것이다. 아버지는 딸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 앞에 찾아옵니다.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말하는 그때의 믿음은 역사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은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와 함께 죽는 것은 곧 사는 것이다. 로마서 8장 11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살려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려내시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4절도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살려내신 것처럼 우리도 그 생명 안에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살려내신다. 고린도전서 15장 22절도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죽은 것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생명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러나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오셔서 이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는 사망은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죠. 사망에 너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망을 짓밟으시고 생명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이기신 생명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를 통하여 죽은 딸을 간청하고 있는 그 아버지를 통하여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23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그 관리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이미 죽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애도하고 있습니다. 애통하고 있습니다. 곧 장례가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죽었으면 이제 끝났다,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여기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런 생명이신 예수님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공중권세 잡은 악한 사단 마귀는 너희는 우리의 구속 아래 있다라고 우리를 얽어매고 그동안 우리를 붙잡아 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죄악의 사슬들, 그 사망의 사슬들을 예수께서 끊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려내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이 소녀에게 장례를 시작하고 곡을 하고 울고 있는 그 피리를 불고 슬퍼하는 그 사람들을 지나 그 소녀에게 찾아가서 손을 잡아 일으키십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그렇게 해서 이 소녀가 살아났습니다. 아버지의 믿음은 죽음도 뛰어넘는 믿음이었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아버지의 요청을 받고 집으로 가는 동안에 한 여인을 또 만나게 됩니다. 이 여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것도 12년 동안. 혈루증은 피가 계속해서 흐르는 병이죠. 하혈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병입니다. 그냥 몸에서 피가 흘러내리는 병이죠. 끊어지지 않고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흐르는 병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그리고 고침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 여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는가? 이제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하여 가진 소망은, 예수님을 향하여 가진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는가? 이 여인의 믿음의 크기가 어떠했는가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을 보시면 이는 제 마음에 그 옷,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이 여인의 믿음의 크기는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입니다. 겉옷만 만져도. 물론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도 않고 예수님을 보지도 않고 그래도 말씀만으로도 나는 고침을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믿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믿음의 크기도 굉장히 큰 거죠. 이 여인의 믿음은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자신은 병이 고칠 것이다 라고 믿은 겁니다. 이 여인의 믿음의 크기는 겉옷만 만져도 였습니다. 그런데 왜 그랬을까? 왜 다른 사람처럼 예수님 앞에 나서서 예수님, 내가 이런 병이 있습니다, 고쳐주십시오라고 그는 요청할 수가 없었을까? 왜 그랬을까요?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자신의 차례가 되지 않을 것이다 여겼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유대인이었죠. 유대인들에겐 율법이 있었습니다. 율법. 그때까지 율법 안에서 삶을 살아갔습니다. 율법의 죄라고 규정하는 것들은 죄였기 때문에 그것을 행하지 않았고, 먹지 말라는 것들은 그것 죄였기 때문에 먹지 않았고, 그런데 이 유출병도, 이 혈루병을 가진 사람도 율법에는 아주 부정한 사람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부정한 사람. 자신이 나서서 부정한 몸을 가지고 그 거룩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만나서 만질 수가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질병은 부정한 병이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부정한 뿐만 아니라 그가 만지는 모든 것들은 부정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감히 나서서 얘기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레위기서를 보면 레위기 15장 19절, 어떤 여인 유출을 하되 그의 몸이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15절, 아니 27절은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레위기 15장은 이 유출병에 관한 그 규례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부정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이레 동안 불결할 것이니 그의 몸에서 유출이 피이면. 그런데 이 사람 이레 정도가 아니라 12년 동안 흐르고 있었습니다. 12년 동안. 그러면 이 여인이 생각할 때 자기가 얼마나 부정한 여인이라는 사실을 그가 알고 있는 거죠. 그래 감히 예수님 앞에 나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도 부정한데, 왜냐하면 이 유출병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도 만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사장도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제사장도. 그래서 자신의 그 부정함이 다른 사람에게 부정함으로 연결될까 싶어 여인은 나설 수도 없었고 만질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겉옷이라도 내가 살짝 만지기만 하면 나는 나을 것이다 라는 그런 소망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소망을 가졌다. 이것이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의 크기를 가진 여인들이 또 있습니다. 이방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 그 자신의 딸을 위하여 예수님께 간청했던 여인이죠. 찾아와서 예수님께 내 딸이 병들었는데 고쳐주십시오. 예수님이 이방인에게 난 가지 않는다 하면서 개 취급을 합니다. 개 취급. 그러나 이 여인은 그렇게 고백하죠. 개들도 떨어지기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땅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개들도 먹지 않습니까? 내게는 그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하고 예수님께 구하는 거예요. 그게 여인의 믿음이었어요. 그 여인의 믿음. 오늘 이 여인은, 혈루증 앓는 여인은 12년 동안 그 흐르는 피로 인하여 다른 사람에게 부정하기 때문에 갈 수도 없었고 다른 사람과 관계도 함께 맺을 수도 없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그곳에 그냥 끼어든 거예요. 그리고 드러내지 않고 지나가는 예수님 팔을 뻗어서 옷 갈아도 좀 만지기만 하면 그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분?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제 생각해 보십니다. 예수님이 그 지나가는 동안에 예수님 주변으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뭐 옷을 만진 정도가 아니었어요. 그냥 몸을 부대끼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지나가는 동안 그 연예인들이 지나가면 막 이런 영상에서 보지 않습니까? 막 손을 뻗어서 막 이렇게 혹시라도 막 이렇게 만질까 싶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그렇게 할까요? 좀 뻗어서 만지기라도 하면 뭐 이렇게 뭐 기운을 받으려고 그러는지 잘 모르겠고, 이 당시에도 예수님 주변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몰려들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직접 부딪히기도 하고 몸이 부딪히기도 하고 닿기도 하고 했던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 외에는 그 길에서 고침받은 사람이 없었다는 사실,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까요? 이것은 믿음이었습니다. 여인의 믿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지나갔지만 이 여인과 같은 소망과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랬다면 여인이 겉옷만 만진 정도가 아니라 부딪히고 만났던 사람들은 다 고침을 받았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오직 이 여인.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능력이 나간 것을 예수님이 알았어요. 다른 사람이 만질 때는 몰랐어요. 부딪히고 만지고 스치고 지나갈 때는 몰랐는데 이 여인이 겉옷을 만졌을 때, 왜냐하면 여인에게 이미 예수님을 향한 이 간절한 소망이 있었다는 사실이 만지기 전부터 자신은 비록 부정하지만 그래도 드러내고 예수님께 이 부정한 몸을 보여줄 수는 없지만, 왜냐하면 예수님도 부정할 수 있으니까. 그러나 내가 살짝이라도 그 옷자락에도 만진다면 나는 고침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사실 이런 거예요. 믿음은 완전히 다 믿는 거죠. 완전히. 내가 해보고 안 되면 그 다음에 그게 아닙니다. 믿음은 처음부터 100%여야 합니다. 이 여인처럼 내가 겉옷이라도 만지기만 하면 내가 고침을 받겠다 하고 만졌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제 다른 복음서를 보면, 공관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가다 멈추시죠. 왜냐하면 능력이 나갔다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근데 오늘 22절을 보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왜 만졌거든요. 지나가고 계신 예수님의 겉옷을 여인이 살짝이 스치기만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시다가 돌이켜서 그 여인을 보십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 여인 수도 없이 많이 만졌지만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이 믿음의 크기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만졌던 그 여인, 그 여인을 예수님이 바라보시면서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합니다. 이런 믿음이었습니다. 여인이 가진 믿음은 이런 믿음. 겉옷이라도 만지면 나는 구원을 얻겠다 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을 때 변화가 있습니다. 그냥 그 길거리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만졌지만 이 여인과 같은 믿음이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스치고 만지고 지나갔지만 아무도 고침받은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믿었습니다. 믿고 겉옷을 살짝 만지기만 했어도 고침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 괜찮아요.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난 내 혼자서 스스로 잘할 수가 있어요. 그냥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만 예수님 좀 도와주시면 그 정도로 됩니다. 아닙니다. 처음부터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맡기고 믿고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어야 합니다. 여인은 옷자락만 만졌어요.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옷자락만 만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 된 사람들입니다. 먹고 마시고 연합하여 하나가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은혜가 있겠습니까? 옷자락만 만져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이미 먹고 마시고 연합되어 하나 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처럼 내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크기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성경에 기록된 그 사람들의 믿음이 이 정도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십시다. 나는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어떤 예수님을 향하여 어떤 소망의 크기를 갖고 있는가? 소망이 크면 클수록 믿음의 행위도 달라지는 거죠. 사람들이 야, 당신 다 죽었다니까. 죽었는데 예수님께 뭐하러 가는 거야 해도 예수님을 향한 소망이 컸기 때문에 이 아버지는 예수님께 찾아온 거예요. 죽은 딸을 놔두고. 이게 믿음입니다. 겉옷 만진다고 무슨 효력이 있겠어? 봐봐, 모든 사람들이 다 만지고 부딪히는데 아무도 고침받지 않았는데 그렇게 한다고 되겠어 할지라도 예수님을 향한 내 믿음이 그저 그 모습이라면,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고침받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옷자락만 만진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날마다 연합하여 예수님과 함께 살아갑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불편함도 낙심도 또 실망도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가 되십니다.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모든 질병과 죽음까지도 이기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 안에서 힘을 내십시다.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권세와 능력을 사용하십시다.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믿음을 향하여 나아가십시다. 외치십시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내 믿음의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세상을 향하여 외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곳에 임하셔서 우리의 주가 되어주시고 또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를 향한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표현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우리의 믿음과 소망이 크면 클수록 우리의 믿음의 삶의 행위도 달라질 수가 있는데 우리 가운데 큰 믿음 허락하여 주사 이 세상을 이기고 또한 살아가는 삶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들, 또 낙심과 좌절, 실망 가운데서도 주를 향한 이 믿음의 크기가 약해지지 아니하도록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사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315장입니다.